안녕하세요. 급등주킬러 구독자 여러분. 오늘도 한 종목 집중 분석을 하려고 합니다. 먼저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의 종목은 바로 NHN벅스입니다. 이 종목은 다 아시겠지만 시총이 사백팔십이억 정도 되고 총 주식수 천사백팔십만 주, 유통 물량은 사십오 퍼센트 정도이니 약 칠백만 주가 유통 물량입니다. 유통 물량이 아주 적은 품절주 느낌이 좀 나시나요? 최근 팔월 십일일 칠백삼십칠만 주의 거래량이 나오고 난 후 조금 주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주봉으로 보면 이월 마지막 주에 비슷한 물량이 나왔고 주봉 윗선의 가격이 팔월 십일일 주봉 윗선의 가격과 공교롭게 동일합니다. 두 번 다 주봉 물량이 거의 비슷한 십일만 주가 나왔습니다. 이제 그 윗선의 가격인 삼천팔백십 원을 관통하느냐 마느냐가 계속 우상향을 할지 여부를 결정짓는 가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만약 삼천팔백 원을 관통하면 사천구백육십 원을 거쳐 오천팔백 원까지 무난히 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 기간은 보통 타 종목을 참고로 예측해보면 두 달 정도 만에 약 칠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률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 종목과 가장 유사한 패턴을 보이는 이미 급등한 종목을 하나 소개해드리면 바로 내추럴엔도텍입니다. 이 종목은 작년 십일월 이십오일, 올해 삼월 삼십일일 주봉 캔들을 보면 두 번의 윗꼬리 상단이 천팔백삼십 원 부근으로 똑같고 매집된 물량도 적긴 하지만 둘 다 백칠십만 주 비슷한 물량이 매집되었습니다. 그 이후 삼 개월 후에 약 사백 퍼센트까지 상승했습니다. 왜냐하면 유월 십삼일 최고점을 찍었을 때의 물량이 총 주식수 삼천백만 주인데 백사십만 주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도 조만간 한 번 더 상승할 여지가 남아있기는 합니다. 그렇다고 현재 금액에서 매수하라는 이야기는 아니고 이런 관점에서 NHN벅스를 잘 지켜보시고 현재 매수 가능한 위치이니 분할 매수로 매수해놓고 삼천팔백 원 부근을 관통하면 계속 홀딩해서 일 차 사천구백육십 원까지 버텼다가 매도하는 전략도 한번 해볼 만합니다. 일 년에 이런 종목 두 종목 정도만 잘 노리셔도 여러 번 매매하지 않고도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. 급등주킬러 구독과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 주식 투자에 성공하시어 경제적인 자유를 얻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